I tam po prostu przez kilka dni przyjeżdżały wagony z dziećmi.
폴란드에 갔다는 거는 기사가 난 적도 없고.
Zszokowany. Jak były łóżka pościelone, przygotowane, nie? Bo one bomb szukały, czy schować się, tak?
폴란드로 간 아이들과의 인연은 이렇게 시작되었다.
이 영화는 천구백오십일 년 한국 전쟁 당시에 많은 이제 전쟁 고아들이 동유럽으로 보내졌는데 그 중에서도 폴란드로 보내진 천오백 명의 북한 전쟁 고아의 행적을 다룬 그런 실화입니다. 네, 그러니까 뭐 한국 근현대사를 공부하게 됐어요. 우연히 이 소재를 이제 파고, 사실 처음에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다큐가 아닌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시나리오를 먼저 썼고요. 그러다 보면 이제 리서치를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 유럽의 근현대사, 한국 근현대사를 육 개월 정도 이제 공부하고 리서치를 하면서 제가 깨달은, 그러니까 한 번도 저는 저, 저희 대한민국의 역사를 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씨름한 적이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마흔이 넘어서 처음으로 내 자국의 역사를 가지고 씨름하는 그런 시간을 이제 우연히 갖게 된, 된 거죠. 근데 저희의 그 역사가 굉장히 아프잖아요. 네. 근데 이게 정말 아픈데 그 곳곳에 일제강점기부터 지금까지 한국전 분단까지 아프지만 아름다움이 숨어 있어요. 아프기 때문에 더 빛이 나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을 좀 발굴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우선 어떤 정치적인 견해는 없고요. 이게 다큐다 보니까, 그리고 역사의 팩트를 전하는 입장인데 이것을 이제 전 세계인들 혹은 한국인들이 이 팩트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상태고요. 네. 좀 뭐 의도했건 어쨌든 의도하지 않았건 좀 감추어졌건 아니면은 어떤 계기로 인해서건 어, 알려지지 않은 실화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했어요. 그러니까 저의 어떤 견해보다도 제가 이, 음, 아이들을 돌본 폴란드 선생님들에 대한, 그러니까 저만의 주관적인 감독의 의도는 분명히 있지만 역사의 팩트 자체에 대해서 저의 어떤 주관적인 그런 의견은 좀 배제를 하려고 했고요. 부모를 두 번 잃는 경험을 한 아이들, 그러니까 선생님들하고 헤어지는 그 가슴 아픈 이별에 저는 이제 초점을 포커싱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전쟁의 비극으로 인해서 부모를 두 번 잃는 경험을 했다라는 것에 대, 대한 어떤, 어, 아픈 역사를 조명하고 싶었습니다.
음, 그게 바로 지금 질문하신 게 바로 제가 이제 영화에서 드러내려고 했던 메시지의 어떤 핵심 value 같아요. 근데 그게 그 이 상처라는 것이 매개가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음, 이 영화가 어떤 역사의 팩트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민감할 수 있는 소재이기도 하고 이데올로기를 배제하고서는 얘기할 수 없는 그런 또 팩트이기도 하고 그렇지만 저는 이 영화를 만든 저의 이제 의도는 어떤 이념과 인종과 국가를 초월한 본질적인 사랑, 인간에 대한 사랑, 생명에 대한 사랑에 포커스를 했습니다. 그 상처를 수습했던 사람들, 세계인들, 그들에게 부모가 되어줬던 전쟁의 가장 비참한 결과물이 전쟁 고아라고 친다면 그들을 부모가 되어주고 사랑을 쏟아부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조명함으로써 이 역사의 상처를 좀 재조명하는 작업을 하고 싶었습니다. 네, 그 송이는 어, 지금 동대 연극영화과 이 학년이고요. 아직은 배우라기보다는 이제 배우 지망생이죠. 연기를 공부하는 어, 학생인데 저는 그러니까 감독은 그런 것 같아요. 자기가 발굴한 배우가 신인 배우가 있으면 <laughs> 그 배우가 성장하는 걸 끝까지 지켜보고 싶은 마음, 그리고 어떻게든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러면 송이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제가 송이한테 늘 조언을 하는 건 북한 관련 영화들이 점점 많아질 거야. 그러니까 너는 네가 사투리를 완전히 고쳐가지고 남한 여배우, 물론 그런 역할도 언젠간 해야겠지만 지금으로서 네가 제일 잘할 수 있는 역할은 북한 여자 역할이야. 북한 여성. 그러면 네가 그 북한 여 캐릭터를 가장 잘 소화할 수 있는 배우가 되었으면 좋겠어. 네, 그런 얘기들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송이가 배우로 성장하는 과정을 지켜보고 싶고요. 앞으로 이제 그, 그 영화를 만들 때도 송이를 캐스팅할 예정이고 옆에서 물심양면으로 하여튼 돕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 영화에 이제 나오시는 그 양육원 원장님이 생존해 계세요. 사실 그분이 저에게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 그 아이들에게 사랑한다고 전해주세요. 그 아이들을 만나면 사랑한다고 전해주세요. 라는 말을 남기셨어요. 그래서 그 말이 저는 이제 촬영 끝나고 한국에 돌아와서 계속 그 되뇌어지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에게 사랑한다고 전해드릴 방법은 <laughs> 지금 뭐 통일밖에 없고, 제가 뭐 북한을 방문하게 돼서 우연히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근데 저에게는 음, 개인적으로 정말 통일이 되어야 하는 개인적인 이유가 생긴 계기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뭐 이런 영화를 만들긴 했지만 뭐 통일? 통일이 꼭 되어야 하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었고, 어, 되게 좋은 점도 있겠지만 안 좋은 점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마, 많은 그냥 고민들을 하다가 그런 의지가 생긴 거죠. 어, 통일이 빨리 돼서 <laughs> 유제프 원장님 메시지를 전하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생겼던 거죠. 그래서 음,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 가운데 혹시 폴란드로 갔던 전쟁 고아 분이 계시다면 유제프 원장님의 <laughs> 메시지를 저는 전하고 싶습니다.
Pan, pani dyrektor, nauczyciel, ja, papa.
Bo to wszystko była mama. Mama, jedziemy.
Przekażcie tym dzieciom, że kochamy ich.
Dziękuję.